안녕하세요. 당신을 대신해서 가장 현명한 피씨를 구성해드리는 마인드피씨입니다. 며칠 전에 수능이 드디어 끝이 났죠. 그래서 저희 마인드피씨가 이번에 수능 보시느라고 고생하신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십일월 월간 견적 중 가장 인기가 많은 베스트 PC 삼 종을 선정해봤습니다. 이 베스트 피씨에 선정된 제품들은 저희가 무료로 경호원이 배송하는 프리미엄 배송 서비스까지 혜택으로 드리니 수능이 끝나서 PC 고민 중이신 분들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마인드피씨가 이번에 네이버페이 결제 방식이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현금과 카드 결제에서 네이버페이까지도 편하게 결제하실 수 있게 되어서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십일월 넷째 주 BEST PC 삼 종 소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넷째 주 BEST PC 제품에는 팔십만 원대의 라라랜드 제품, 백십만 원대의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들어간 제품, 백이십만 원대의 삼공육공 티아이 탑재 제품이 선정이 되었는데요. 모두 다 게임하시는 데에 있어 정말 좋은 제품들이고 풀에이치디 해상도의 고주사율 모니터와도 잘 어울리는 제품들이다 보니 그만큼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라이젠 오천육백과 라데온 육천육백이 조합된 라라랜드 제품이고요. 백만 원대 아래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게이밍 견적입니다. 제품에 구성된 라데온 그래픽 카드는 예전에는 조금 문제가 있었던 드라이버 문제나 오류 때문에 약간 기피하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그 부분이 현재는 다 해결이 되어서 거의 문제없이 원활하게 쓰실 수 있기 때문에 베스트 상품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라라랜드 제품은 라이젠과 라데온의 에이엠디 시너지로 더 성능이 좋아져서 피씨방보다 한 체급이 더 높은 제품이고요. 대부분의 게임을 중상옵 정도로 구동이 가능하십니다. 대표적으로는 오버워치 투와 같은 게임들은 풀 옵션 기준으로 백이십에서 백삼십 프레임 정도로 원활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라이젠 오천육백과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조합된 피씨고요. 게임 성능도 우수하면서 작업 성능도 괜찮은 피씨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피씨방보다 약 이십, 삼십 퍼센트 더 좋은 성능의 제품이라서 대부분의 게임을 상옵 이상으로 구동이 가능하고 영상 편집 및 이미지 작업에서도 빠른 속도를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제품이라 많은 분들께 사랑받는 제품입니다. 대표적인 게임으로 로스트아크를 준비해봤는데요. 풀옵션 기준으로 해서 백 프레임 정도로 원활하게 즐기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제품은 인텔 만이천사백 에프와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로 구성된 고사양 게이밍 피씨입니다. 풀에이치디 고주사율 게이밍 모니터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다양한 고사양 게임들을 즐기시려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제품이고요. 삼공육공 티아이의 성능이 삼공육공과 비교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나 차이가 나다 보니까 그만큼 높은 게임 성능을 가지고 있어서 어느 게임이든 옵션 타협 없이 풀 옵션으로 즐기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을 추천해 드립니다. 이 제품에는 배틀그라운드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국민 옵션 기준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적으로 이백사십에서 이백오십 프레임까지 나오시고 교전 시에도 백육십 프레임 이상으로 아주 쾌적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본체 제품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피씨 제품들에 알맞는 모니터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고주사율 게이밍 모니터들과 잘 사용하실 수 있는 피씨들이라서 추천 제품으로는 메타닉스 피지 이칠사공 엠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아이피에스 패널과 백육십오 헤르츠의 고주사율 스펙의 제품이고요. 다른 대기업 제품 대비 이십, 삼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다가 다기능의 멀티 스탠드로 방안 다양한 곳에 배치를 하실 수 있고, 또한 에이에스도 최대 오 년까지 가능해서 안심하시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윈도우는 깔아서 보내드리지는 않고 있고요. 윈도우를 같이 구매해 주시면 저희가 완벽하게 설치해서 같이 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신다면 저희 추천 견적 패키지를 이용하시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십일월 넷째 주 베스트 피씨 세 가지를 모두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프리미엄 배송 서비스로 무료 업그레이드가 된다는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인드피씨였습니다.